올해는 이 자리를 얼마나 또 왔다 갔다 할지. 오늘 벤치하고 벵에돔요. 나올란 거 모르겠어요. 나올란 거. 물이 많이 차서 그런가 물이 조금 뿌옇게 보여요. 오늘의 채비는 낚싯대 기수가 기수 났나? 이 낚싯대 가지고 두 번밖에 낚시 안 했는데. 자, 오늘 낚싯대는 원더랜드 그랜드마스터 2 1호대 가지고 왔습니다. 1호대. 릴은 뭐 2500번. 깜짝아. 깜짝아. 깜짝 놀랐잖아요.
아직 시작 안 했어?
예. 깜짝 놀랐어. 오메, 사람이 없는데 사람이 없고 오메 깜짝 놀랐네. 2500번이고 릴은, 아니 릴 말했구나. 원줄 1.5에 목줄 1.5예요. 찌는 제로찌 직결했고요. 바늘은 벵에돔 바늘 4호. 왜 목줄에다가 G7 하나 물렸습니다. 밑밥은 크릴 하나에다가 빵가루 2개 섞어서 왔어요. 빵가루 2개. 이렇게 해서 오늘 낚시를 해봅시다. 오늘도 해봅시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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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라. 어? 동네 어르신요. 제가 고기 잡아드린 어르신. 나 어제 1시 넘어서 잤어요. 어제 일을 하고 생선 포장했지 어제. 아유, 바빴어요. 뭐 안 나오는 거 아이가? 아씨, 뺀지 씨알이 너무 잔디. 뺀지가 커야 되는데 저런 것들이 올라오네. 요건 킵해야지, 요건 씨알이 잔 뺀지.
벵에돔이 올라오네요. 감생이는 요 앞전에 물 탁해졌을 때는 여기 말고 딴 데서 잡았는데 물이 굉장히 맑아요 지금. 야, 조금 더 커진다. 조금 더 커져요. 이제 씨알이 다 고만고만하다. 벵에돔도 다 고만고만해. 아씨, 벵에돔이다. 고만이다. 벵에돔 아니네. 학꽁치 사이즈 보소. 엄매, 엄매, 엄매. 야, 나라, 나라, 나라. 아까 벵에돔도 씨알 좋아집니다. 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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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다. 여다, 여다.
여기는 이번은 좀 일정이 돼야 될 것 같아요. 괜히 또 낚싯대 풀어먹는 것보다 또 됩시다. 뱅에돔이. 철수하고 펌프 설치하러 갑시다.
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먹방을 해보려고 우리 추자 캅? 추자 영순수산에서 판매하고 있는 요 굴비. 뭔가 우리 살림살이에 보탬이 되라고 오늘 굴비 먹방 좀 해보려고. 굴비 구이에다가 굴비 매운탕. 제가 판매하고 있는 겁니다, 여러분들. 오늘 맛을 제가 보여드릴게요. 눈으로 맛을 보세요. 눈으로. 알았죠? 여러분들 요게 못난이 굴비예요. 왜 못나냐면 생기게 못난 게 아니라 좀 이렇게 상처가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일반 가정집에서 막 튀겨 먹을 수 있는, 어차피 튀기면은 여러분들, 예? 찢어지고 부셔집니다. 양도 많고 사이즈도 굉장히 커요. 23원 됩니다, 여러분들. 이게 기스 안 나고 상처 없으면 요만한 사이즈도 비쌉니다, 이거. 이게 약 한 50미 내외입니다. 50미 내외. 구이를 구워봅시다. 자, 참고로 이건 제가 살짝 해동한 건데 매운탕은 그냥 냉동된 거 넣을 거예요. 그리고 씻지 않습니다. 물은 안 대고 바로 튀깁니다. 추자영철님이 수산을 하다 말아 먹었거든요. 근데 제가 이거를 막 물을 씻는데 그걸 왜 씻냐고, 씻은 거 아니라고 하면서 그냥 튀겨 먹으라고 하더라고요. 이거는 조기가 아니고 굴비입니다. 굴비. 조기랑 굴비의 차이는 뭐냐면 간이 안 된 게 조기, 소금을 치고 이렇게 간을 한 건 굴비. 오케이? 이건 추자도에서 잡은 고기입니다. 제가 우리 살림에 좀 보태려고 수산을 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영순수산. 고등어도 팝니다, 여러분들. 고등어도 팔고 갈치도 팔고 다 팔아요. 얼만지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. 얼만지는 영순수산 가서 예, 확인하시고, 앞광고 오지고요. 저는 뒷광고가 아니고 앞광고입니다. 이거 봐봐요. 이것도 훌륭하잖아요. 못난이 굴비도 반찬으로 딱 좋습니다. 양도 많고 가격도 저렴하고. 지금은 몇 가지 안 올렸는데 팔 수 있는 거 다 팔 거예요. 젓갈도 팔고 소라도 팔고 다 팔 거예요. 추자에서 나오는 특산물은 다. 네이버 밴드의 영순수산입니다. 영순수산.
자, 다 구워졌습니다. 이제 매운탕을 끓여서 우리 윤지 아빠랑 밥을 먹읍시다. 자, 요걸로 밥 반찬. 양념 비법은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. 그냥 저는 손 가는 대로 막 넣습니다. 다 설명 끝. 제가 좀 손이 큽니다. 그래서 뭐든지 양이 많아야 돼. 여기다가 뭐만 넣으면 돼? 고춧가루. 자, 고춧가루 하나, 둘, 고춧가루 2스푼.
참 형수님은 광고를 못해요.
어?
대놓고 팝니다 이라고 했어. 아이 참.
아, 대놓고 판다고 하면 안 되는 거야?
그러지.
뭐 어때? 난 뒷광고 안 해. 여러분들 이게 뭔지 아세요? 추자 멸치 액젓. 추자분들이 직접 담그신 멸치 액젓입니다. 찌개 끓일 때 항상 국 끓일 때 요거 한 숟갈 두 숟갈씩 넣잖아요? 국물이 아주 시원합니다. 자, 딱 한 숟갈. 그리고 다른 조미료 같은 경우는 알아서 넣어주세요.
조미료가 뭐겠습니까? 미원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?
간이 좀 덜 됐어요. 이럴 때 요 짭짤한 굴비를 넣으면 그냥 얼음채로 넣어도 돼요. 이거는 굴비 씻지 않은 겁니다. 너무 많다. 내일 아침에도 먹겠는데? 애미야 밥 더.
밥들이요.
와, 잘 샀다 이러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. 아, 이제 광고 그만합시다. 이거 너무 광고만 하는 것 같아서.
제가 옛날에 팔았어요. 제가 이거 장사를 했어요.
끓이면 끓일수록 요 굴비에서 그 짭짤한 맛이 나와요. 오, 맛있다. 밥 먹읍시다.
이긴 사람이 먹는다고요?
가위바위보.
응.
아, 가위바위보 진짜 못하네. 담배빨 아니야? 아, 진짜. 나 유튜브 지금 잠깐만, 이거 기스 내면 안 된다고 뒤집어놔.
나 밥 먹는데 왜?
이렇게 나 지금 유튜브 먹방 해야 되는데 이렇게 기스를 내놓으면 어떡해. 지금 이거 저거 마냥 촬영 장비란 말이야.
이긴 사람 먹으라면서요.
아이!
뭐 먹는데 어떡하라고.
좀 조용히 좀 해봐, 이거 좀 찍게. 자, 여러분들.
먹으라는 소리 아닙니까 지금 이긴 사람이? 그럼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
와, 가위바위보 진짜.
제가 먹어보겠습니다.
김에도 밥 줘야겠다. 이 상을 끌고 저쪽으로 가야 되나? 다시?
보세요.
숟가락으로 먹어. 왜 젓가락으로 그래?
젓가락질 잘해.
그럼 많이 못 뜨잖아. 아이고, 아이고, <laughs> 밥은 다 나오고. 야, 진짜. 아, 간이 아주 끝내주게 뱄어.
국물이 쫄았어. 와, 쫄으니까 더 맛있네. 진짜 내가 이거 매운탕 추천한다. 진짜 시원해요, 국물. 음식 잘 못하시는 분들도 액자 좀 넣고 와. 진짜 기가 막히네. 다 먹겠는데? 진짜 맛있다. 원래 이 뼈다구도 다 먹어요, 그냥. 아, 잘 먹었습니다. 저 애기를 봐야 돼요. 여러분들, 다음에는 더 맛있는 걸로 찾아오겠습니다. 여러분들, 자, 국물이 끝내줍니다, 아주.
어때? 잘 보이요? 물이 오늘 갈아가지고 좀 뿌여요. 좀 깔아앉아야 돼. 그리고 간조 때는 웬만하면 간조 때는 물을 갈면 안 되겠어요. 그 보니까 앞에 보니까는 수초가 그 끼어갖고 물이 안 나오더라고요. 보관? 우리 수족관 보관료는 좀 비쌉니다, 지금. 수족관 보관비는 비싸요, 지금. 예, 아십니까? 돌돔 팔자를 가지고 오면 넣어주지. 팔자 이하는 지금 안 넣어줍니다. 제 수족관은. 아시겠습니까? 팔자 이하 보관 안 돼요. 팔자 이하는 보관 안 됩니다.